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화분을, 화분을 샀는데 화분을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문이 이렇게 많이 담겨져 있어요. 박스에. 그리고 파손주의 뭐 이런 게 붙어 있거든요. 위에가 어, 빨간 딱지로 붙어 있어서 안전하게 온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신문이 이렇게 많고 나머지 이제 제가 구입한 어, 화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주문을 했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깔망도 여유있게 주셨어요. 이렇게 세 개 정도 주셨고, 여기 구입한 곳은 광주 광역시에 있는 수정, 수정다육에서 어, 수정화분이었나? 다육 같은데, 음, 수정다육 사장님한테 주문을 했고요. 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침이라 목소리가 좀 <laughs> 잘 안 나와요. 자, 이렇게 꼼꼼하게, 성격이 꼼꼼했는지 아주 화분을 꼼꼼하게 쌌어요. 이렇게 보면 신문지도 이렇게 크기에 맞게, 화분 크기에 맞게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반듯하게 접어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화분이 제가 너무 예쁘고 싸고 저렴해서 시겠어요. 한, 한 개에 이천 원 했나? 이천 원 정도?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이 정도 했던 화분입니다. 어, 밝은색 계통으로 보내달라고 해서 이렇게 화분을 보내오셨네요. 그러면은 또 풀어보겠습니다. 이건 약간 더 큰 화분이네요. 이 사장님께서는 음, 다 설명을 다 해주셨고 크기 이런 거는 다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또 얼마나 크기인지 어, 시청하신 분들은 모르시니까 자, 이 화분도 이렇게 사장님이 신문지를 이렇게 돌돌 접어서 이렇게 꼼꼼하게, 음, 이것만 봐도 어, 어, 이거 생각보다 크네요. 와, 이거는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어, 위에 지름이 십일 정도 나오고 안에 이렇게 호리병처럼 생긴 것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주문을 했는데 높이는 구까지 해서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오, 이거 정말 음, 보기보다 큽니다. 이거 직경이 십일 점 오 정도 나오고 안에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건 한 십 센티미터짜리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크고 안에가 이렇게 구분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 얘랑 함께 비교해보면 엄청 크기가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요. 이 꼬맹이는 콩분은 음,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이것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살짝 비슷한데 살짝 살짝 얘보다는 살짝 높은데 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높죠. 이거 색상이 어, 이거 처음 봤을 때 이거 싫어하는 사람 싫어할 것 같아요. 이게 음, 뭐 좀 징그럽다고 할까? <laughs> 약간 이, 이 문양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예쁘고 여기에 이제 꽃 모양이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붙여져 있는데 여기 굽도 이렇게 달려 있고, 근데 이게 색상 칠하는 부분이 유약을 갖다가 뭐 그냥 한번 바르고 하얀색 그 그거를 지웠나 봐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울퉁불퉁하게 나오긴 하는데, 음, 자주 보니까 괜찮네요. 얘도 뭐 이런 식으로 여기 찰흙을 덧대서, 청자토를 덧대서 이렇게 도장을 찍은 것 같은데 자세히 잘 안 나왔어요. 이 부분이 얘처럼 이렇게 또렷하게 나오면 좋은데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고 <clears throat> 그리고 다른 거 한번 또 풀어보겠습니다. 이거 세 개씩 시켰거든요. 얘 세 개, 세 개, 세 가지 색을 세 개씩 시켜서 아홉 개가 왔는데, 뼈보기로 이렇게 야무지게 손으로 뜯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기 칼로 이렇게 좀 잘라야 돼요. 이게 테이프로 붙여놔가지고요. 손으로는 잘 뜯어지지 않습니다. 아, 얘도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색이 있었는데 어두운 색보다 밝은 색을 좋아해서 밝은 계통을 보내달라고 했더니, 어, 매치를 한 다음에 사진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밝은 계통으로 한 건데 한 여러 가지 한 다섯 가지 색깔이라든지 뭐 세네 가지 색깔이 있을 텐데 제가 밝은 색을 원해서 밝은 색을 보여주셨어요. 얘는 노란, 노란색이죠, 그때가. 그리고 여기도 도장이 이렇게 찍혀 있고요. 똑같이 콩분, 콩분인데 높이는 더 높아요. 이런 식으로 한 종이컵 정도가 보입니다. 이렇게 있고 나머지 작은 거 한번 더 뜯어볼게요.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고 비 온다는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다육이를 베란다에 두고 걸이대에 밖에다 내놨는데 비를 좀 맞추려고요. 그리고 오늘 시간 나면 살충제, 살균제도 하려고요. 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 희석을 정말, 어, 많이 해서 한번 연하게 약하게 한번 해보고 <laughs> 한번 잘 되는지 안 되는지 <laughs> 또 나중에 후에 한번, 어, 봐야겠죠. 이렇게 해서 얘는, 어, 빨간색이라고 하는데 주황빛 나는 그 선홍색? 선홍색이라고 하죠. 예, 그런 풍입니다. 얘도 이렇게 똑같이 세 가지 시켰고요. 또 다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얘도 얘는 뭘까? 크기가 중, 어, 이게 상당히, 어, 비싼 게 삼천칠백 원짜리 샀나? 큰 게? 큰 게 좀 삼천칠백 원이고 이거 이천 원짜리인 것 같은데 내가 기억하기에는. 네.
뜯어보겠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아주 그냥 야무지게 포장해서 와서 이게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오! 이거 아, 얘도 있었네. 자, 이렇게 굽에 이제 도장을 찍었어요. 이게 도장 찍고 이제 하얀색 유약을 바른 것 같은데 포인트로 이렇게 색을 하나 선을 그었네요. 아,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몰래 차는 게 아니고 손으로 빚은 것처럼 이렇게 됐네요. 음, 이렇게 여기 이제 저기 도구를 이용해서 긁은 선 같은 게 좀 보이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긁었던 흔적 같아요. 여기 보면 얘 같은 경우는 물레로 찰 수밖에 없어요. 호리봉 같은 경우는 이 모양 내려면 이 굽도 이렇게 달아주고 여기를 깎아내면 이렇게 물레 차고 이제 모양을 이렇게 잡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안에가 이렇게 둥글게 무슨 흔적이 긁어낸 흔적 없이 매끈하죠. 얘도 얘도 물레, 물레로 차는 거예요. 와, 이렇게 물레로 찬 후에 얘는 음, 굽을 상당히 막 따로 붙인 듯하게 했어요. 이렇게 깎아낸 다음에 얘를 따로 붙인 듯하게 지금 접착이 되어 있거든요. 음, 얘처럼 이렇게 깎아내면 이렇게 매끈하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음, 붙인, 세 개를 붙인 것 같아요. 크기도 틀리고 음, 붙이기가 힘들 텐데 깎아내는 게, 아, 붙였네, 붙였네. 손이 많이 갈 텐데 이렇게 붙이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와, 얘들은 나머지로 또 이러, 이거 세 개, 이런 종류 세 개, 세 개, 세 개 했는데 흰색이 그다지 크게 아, 그냥 여러 가지 색을 보내달라고 할 것 하는 약간 후회스러운 그러한 생각이 듭니다. 지금 똑같은 거를 사진상에는 밝은 색이 없으니까 흰색을 똑같은 거를 보내신 것 같은데 밝은 색 계통이 없었어요. 이게, 이게, 이게 제일 밝은 거였던 것 같아요. 세 가지가 있었는데 다 어둡고 얘만 좀 밝은 색이었던 기억이 나서. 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얘도 이제 똑같은 거를 하얀 거를 세 개 주셨어요. 근데 이게 이천오백 원이라고 써있네요. 자, 여기는 이천오백 원 붙어있죠. 똑같습니다. 흰색이고요. 근데 흰색이 이렇게 나란히 있는 것도 이쁠 것 같아요. 흰색, 음, 이런 모양. 근데 이게 흰색은 그, 그나마 이렇게 깔끔한데, 어, 색깔이 다른 색이면 이 어두운 부분이랑 보여서 좀, 어, 좀 그렇더라고요. 음, 아마도 얘도 흰색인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는 이천오백 원이고 얘는 이천 원이고 얘는, 어, 삼천, 삼천칠백 원인가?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무튼 음, 콩분도 아, 생각보다 계속 보니까 괜찮네요. 음. 오, 지금 카메라가 흔들리고 있네요. 지금 받쳐주는 힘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흰색, 흰색이고 가격도 붙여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거, 아, 왜 진짜 얘도 보면은 십일 점 일, 얘랑 똑같네. 얘랑 입구는 똑같습니다. 입구는, 입구는 크기가 똑같아요. 근데 얘는 이제 퍼져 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벌어져 있, 있으니까 어, 많이 들어가긴 하겠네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네, 높이는 칠 센티미터. 이렇게 왔고, 나머지 두 개가 이제 색깔이 다른 게 <laughs> 와야겠죠? 얘들은 색깔이 다른 걸 제가 알고 있으니까. 날씨가 맑아야 했는데 흐리니까 아유 좀 심란하긴 하네요. 다육이들도 오늘 흐리는데 비를 맞을 수 있을지, 비가 온다고 했지만은 그렇게 많은 비가 내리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음, 기온이 그렇게 영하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음, 거리에 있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얘는 색깔이 완전 다르네. 예, 자, 이렇게 됐어요. 이런 모양이 지금 도장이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찍혀져 있는 모양이 얘는 확실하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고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됐고 크기 똑같고. 근데 얘는 지금 여기가 어, 유약을 바를 때 좀 닦아냈으면 좋은데 그냥 여기가 많이 칠해진 것 같아요. 다른 부위에 비해서 뭉개졌어요. 이 모양이 확실하게 티가 안 나죠. 얘하고 비교했을 때는 얘는 모양이 이렇게 꽃 모양이 붙어있는 것이 보이지만 얘는 <laughs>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습니다. 멀리 보면 그냥 얼룩진 것처럼 <laughs> 이렇게 보이죠? 아, 이거 이쁘네. 오. 음, 화면에서 보는 거 완전히 틀리, 틀리네요. 이렇게 있고 마지막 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아, 의외로 이 흰색을 다른 여러 가지로 색을 시킬 걸 하는 약간의 후회감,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흰색이 왜 똑같이 맞네. 똑같은. 음. 근데 다른 색은 더 어두웠던 것 같아요. 이게. 음. 그래서 밝은 색을 주세요 했더니 똑같은 거를 보내주셨네요. 똑같은 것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마지막 똑같이 여기 잘랐는데 엉뚱한 데로 잘랐어요. 이렇게.
와, 이거 사장님 이거 포장할 때 그냥 대충 막 몇 겹씩 그냥 막 할 줄 알았더니 이렇게 딱 크게 막 이렇게 딱 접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얌전하게 싸셨는데 하나도 깨진 게 없이 지금 맞습니다. 얘도 지금 여기 좀 도장을 찍어서 이렇게 붙인 거 모양이 나와 있고요. 음, 색상은 빨간색, 빨간색이라고 하는데 어, 자주빛, 자주빛처럼 음, 화면에서는 되게 밝게 나오네요. 근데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 어. 아, 개인적으로 이 색이 이쁜 것 같기도 하네요. 이 색이 의외로 어두운데 이렇게 해서 화분이 도착을 했답니다. 또 여기에다가 또 예쁜 다육이를 심는 모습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수정다육에서 구매한 화분들입니다. 음, 마음에 듭니다. 잘 쓰겠습니다. 바이바이.